얘들아, 지금 문제는 다 읽어봤을 겁니다. 자, 구의 배수의 특징은 외우고 갑니다. 각 자리의 숫자 합이 구의 배수면 돼요.
네?
네.
진짜요?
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구의 배수면 된답니다.
진짜요?
알겠어요?
구.
그냥 각 자리에 숫자 더해서 구의 배수면 되는 네 개를 다 더해서?
어.
일 번.
자, 그러려면 여기 있는 숫자와 여기 있는 숫자가 지금 어, 일단 오랑 이가 나왔으니까 요 두 개의 합이 이가 되거나, 그쵸?
이 번.
이미 칠이니까, 그죠?
네.
또는 십일이 되거나 또는 십, 뭐 십팔?
십일. 팔. 아니지요.
이십칠이 돼야 되는데.
이.
이십이 돼야 되거든?
십구, 십구.
그쵸?
이십.
이십, 이십이 돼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이게 둘 다 일의 자릿수인데 더해서 이십이 될 수가 없잖아요.
없어요. 네.
그쵸?
어.
따라서 더해서 이가 되는 숫자는 일, 일밖에 없죠.
네.
그리고 더해서 십일이 되는 숫자는 뭐부터 세야 돼? 이, 구부터 세야 돼요.
네.
이, 구, 삼, 팔, 사, 칠 이렇게 셀 거고 어디까지 세요? 구, 이까지 세면 되죠? 맞아요? 이게 몇 가지예요?
아홉.
이 여덟 가지지.
여덟.
그죠?
네.
얘가 여덟 가지, 그리고 이제 일, 일인 경우가 또 한 가지가 있으니까 총 아홉 가지예요. 됐습니까?
예.
이 번 보자.